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라. 알아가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을 수 있는 죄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요, 다른 하나는 추측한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추측으로, 그것이 추측만 하는 것은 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하면서 하나님의 지시와 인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측으로 믿는 사람이 많아요. 아까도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은 내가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응답을 잘 들어주신다. 응답이 잘 떨어진다. 그건 추측입니다. 둘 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에 힘쓰지 않는다면은 우리의 모든 섬김과 수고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서 성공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 보상도 받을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아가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사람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섬길 수도 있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면 섬길 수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선택을 하느냐는 우리에게 달려있고 그 결과는 엄청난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웃사 사건을 잘 압니다. 역대상 13장 1절에서 14절에 베레스 웃사 사건의 원인은 이런 불행한 일을 만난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 다윗과 지도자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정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서 영감을 받은 대신 다른 사람들이 모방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 방식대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런 의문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목회하면서 성경 말씀을 잘 연구해서 하지 않고 다른 목사들, TV에 나오고 유명한 목사들 말만 듣고 하는 방식으로 간수가 많아요. 그래서 잘못 간수가 많습니다. 모방만 하고, 어떤 목사들은 귀신을 쫓아낸다, 병을 고친다 하니까 따라서 자기도 병 고친다, 귀신을 쫓아낸다 하면서 하는 사람들, 목사들 봤어요. 눈을 막 누르고 쑤시고 이마를 때리면서 둘러품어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귀신아 물러나라 하면서 이마를 밀어서 넘어뜨리는 그런 과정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목사들이 하는 것을 모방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와정돼서 커져가지고 그렇게 나옵니다. 무슨 이빨이 산뿌라가 무슨 금이빨로 변한다. 이것이 와정돼가지고 커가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성경에는 도무지 없어요. 나의 최선을 하나님께 받으실 수 없는 것이라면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받으시면 하나님이 궤는 어떻게 모셔와야 하는지 하나님께 받으신가? 궤를 어떻게 모셔와야 하나님이 받으신가? 결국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방식대로 법궤를 운반하려면은 레위 지파 중에 고랏 사람들이 받으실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왔고 이 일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우리도 많은 경우 다윗처럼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열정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의 향한 열정조차 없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섬기며 경외하기보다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이 모방하면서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런 섬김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사실과 왜 우리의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충돌하시고 축복해 주시지 않은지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큰 열정이 있어도 지식이 부족할 수도 있고 우리의 열심과 열정을 반드시 하나님 지혜와 지식으로 조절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으름을 또 늘 문제가 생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2절에서 3절을 참조해 보면은 로마서 10장 2절에 보면은 너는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열성만을 충분히 인정하시지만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열심은 바른 지식의 근거를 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깨달음을 바탕을 두지 않은 열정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방향이 달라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분별을 못하니까 문제가 된다 그 소리입니다. 로마서 10장 3절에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깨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율법과 관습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선량한 인간이 되는 길이라 여기고 그것을 지키라고 애쓰고 있지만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을 따르지를 않고 있다 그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외로움을 알지 못하는 채 자기의 외로움을 내세우려고 힘을 쓰면서 하나님의 의로움에 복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 벌어질 끔찍한 모습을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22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목사 노릇을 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까 하니라. 23절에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셨습니다. 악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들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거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너희는 내 사람이 아니다. 물러가거라 이 악한 자들아 하고 말을 한 것을 시편 55편 5절과 6편 8절이에요. 여기에 말하는 율법을 하나님 방식대로 하지 않은 행위를 말한다 그 소리입니다. 하나님 뜻, 하나님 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이 방법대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통해서 수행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라면은 많은 이적을 행하고 선지자, 목사 노릇을 하여도 마지막 날에는 그분 앞에 불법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들, 가짜 목사들을 판명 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면은 하나님의 사랑이시다는 사실을 함께 주님의 소멸하는 불이라는 사실 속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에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은 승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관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가 경기하는데 보면 경기하는데 선을 그어놨습니다. 그 선을 밖으로 나가지 않고 그 선 안으로 들어와도 안 됩니다. 그 선 따라서 달려야 되는데 1등하기 위해서 선 안으로 꺾어서 들어옵니다. 그럼 1등 했어도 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했습니다. 목사 노릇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모았습니다. 교회를 하늘 높이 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교회를 크게 하기 위해서 빚을 얻어서 교회를 세웠다든가 성도들을 힘들게 만들어서 교묘하게 성도들한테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성경을 제대로 보는지 안 보는지 일천번제를 해서 돈을 걷어들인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과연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행동을 했을까?
열심히 뛴다고 전부가 아닙니다. 교회를 하늘 높이 세우고 성도를 수백만 명을 모이고 세워놨다고 해서 1등이 아니다 그 소리입니다. 그 방법이 하나님 방법이 아닙니다. 정해진 기준선을 벗어나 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먹고 사는 일에 세상의 즐거움과 성공에 너무 바쁘지 말고 사역에 너무 바쁘지 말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많은 시간을 들이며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힘쓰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